왠지 저격수가 한 명 정도는 껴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두 명이나 있네? 킹밖에. 왠지 홈 화면에 둘이 가만히 있는 게 느낌이 쎄하더라고. 혼줄 한번 내줘야겠구만. 자, 유튜브로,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War never.
아, 나 좀 그만 괴롭혀. <laughs>
Plunge them, Dick.
동굴빙하로 다 혼내주고 싶다. 그것은 나이트 각이었고요.
The ancestor.
Rain hellfire!
This war song needs more help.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둘이 쌍으로 사기치고 있네? 담나에 검객 페어 나온다면? 그러면 무조건 동굴빙하 각이지.
The ancestors will guide me.
I have a bad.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동굴빙하 더 하고 싶은데? 나이트보다? 그러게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나이트 각이었고요.
In the name of the moon, I will punish you!
십 원이자 받고 싶거든요? 이거 안 살게요. 아, 근데 나는 이렇게 오픈하면서 하면은 잘 안 되던데. 아씨, 불안하네.
I am the
I am the
두 분은 뭐 하려고 하시나? 푸유님은 암살자 할 것 같고, 라비드님 어딨어? 헌터? 미쳤다.
Rain, rain, hellfire! Burn them all!
아, 나 이십 원 이자 받고 싶은데? 님들 이거 지금 파는 거 오바예요? 이거 오바입니까? 이거 파는 거? 이십 원 이자 받고 싶은데? 그냥, 그냥 사자고?
Don't worry, I've got your back.
오케이, 오케이.
You can trust me.
아니, 나는 십 라운드 전에 좀 돈을 많이 벌어놓고 십일 라운드부터는 필드에 올리는 걸 더 좋아해가지고.
One punch. One.
취향 차이라고? 음. 아, 저는 진짜 그렇게 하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너무 막 계속 오픈하면은 마음이 불안해. 오픈할 때는 별로 할 말이 없네. <laughs>
Rattlebots, transform and roll out.
잡으려나? 근황 토크? 근황 토크 아까 했잖아. 여성 시청자 한 명 늘었다고. 아, 그 영 점 오 퍼센트 늘었다고. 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헬라이트 때문에. 헬라이트가 이성이라 한 명이 는 건지 뭐, 몇 명이 는 건지 모르겠어. 영 점 이 퍼센트였는데 영 점 오 퍼센트로 늘었어. 아직 뭐 필드에 낼 만한 수준이 안 되니까 한 번 더 빼죠. 뭐 그럴 수도 있고. <laughs> 누가 알겠어. 어,
Praise the holy light.
일 등이 너무 세다고? 저분은 항상 세. 맨날 사기쳐. 뭐야 이거. 아니 근데 애초에 이 오토체스를 여성분들이 많이 안 하잖아. 이런 게임류를. 음, 그래요? 아, 맞아. 내 댓글에 맞아 맞아 맞아. 그 남자친구 때문에 보기 시작했다는 분 있었어. 댓글에.
The answer.
Plot, you can't kill what's already dead.
Whisper Seer said, my fate is sealed. The
나무? 발톱, 발톱 이성?
The world's messed up.
저주술사 언제 나오냐.
There's an arrow with your name on it.
What do we say to the god of death? Rain hellfire! Burn them all!
아, 나 헬라 잘 나오는 것보다 블라 잘 나오는 게 좋은데. 너무 맞았는데? 체력 너무 없는데? <laughs> 아이씨.
My order is chaos.
아, 저는 불안하다고요. 난 운이 없는 편이라고. 헬라 삐져서 안 나온다고? 에이. 그래서 블라 언제 나오냐.
Oh, can't you be kind?
Blades
My order is chaos.
나오네요. <laughs> 아이씨. 헬라 빨리 삼성 찍고 싶다. 나와줄 거지? 배신 안 할 거지?
원래 하나 남기고 안 나오는 게 정석 아니냐고? <clears throat> 저자의 목을 쳐라. <laughs> 점술사 삼성? 아유, 지금 이 체력으로는 지금 보면 안 되지. 좀 여유가 생기면 생각해볼게요, 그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일어나! 으.
Blades as sharp as a crescent moon.
재부팅 좀 하고 올 걸 그랬나?
My order, plunge them.
The ancestors will guide me.
그것을 뽑아버렸고요. 아, 뭐야. 나이트 나 독점 아니었네? <laughs> 이거 어디서 나온 친구지? 나 별로 생각도 안 하면서 그냥 내가 독점 아닌가 하면서 그냥 하고 있었는데 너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왔냐? <laughs> 얘네도 좀 붙이고 싶거든요, 지금. 저주술사도 일성이라 조금 더 돌리자. 뭐야 이거. 블레이드 나이트 하나 더 나왔고.
I'm an Easter egg! You found me!
아, 친구야 왜 그래. 옳지. 이걸로 드나 삼성을 보자. 이번 판 끝나고 재부팅 좀 해야겠는데? 원래 저번 판 끝나고 했었어야 되는데.
The ancestors will guide me.
배신자 잘 나오네.
Sorry, or out of mercy.
Blades as sharp as a crescent.
니값 할 거라고? 나는 오늘도 소울리퍼가 대체 몇 라운드에 나올까 그 걱정뿐이에요.
In the name of the
Don't worry, I got your back.
Whisper Seer said, my fate is sealed with snake venom.
음.
Whisper Seer said, my fate is sealed with snake venom.
Reroll 할 때 마우스로 이거 돌리는 거 왜 그러느냐고요? 이거 습관이에요, 습관. 원래 컴차할 때는 그 이거 캐릭터를 왔다 갔다 하면서 reroll 하는데 여기선 그게 안 되니까 그냥 가만히 하면은 뭔가 내가 놓치는 것 같아. <laughs> 귀엽다고. <laughs> 내 나이에 귀엽다니 좀 역겨운데. <laughs>
What do we say to the god of death?
In the name of the moon, in the name of the moon, blades as sharp as a crescent moon.
너무 무난하게 나와줬네. 소울리퍼 어디 갔냐? 언제 나오냐? 아, 뭐 사기예요. 내 체력을 봐 지금. 다 죽어가는구만. 사기는 라비드님이 치고 있구만 지금. 저 위에서. 나는 이제 잘못하면 훅 간다고. 아니 그래서 소울리퍼 언제 나오냐? 와, 블라티 잘 나온다. 일 등 친구 너무 약한걸? 아, 뭐야 이거. 아씨.
Strangler vines and deadly nightshade. Aren't they just the cutest?
아니 사기치지 마라 이 악마야. 아씨. 와, 질 뻔했네. 레벨업 안 했으면 졌죠? <laughs> 아씨. 소울리퍼 한 장만.
Fight first, nap later.
아이, 하나만.
Don't worry, I got your back. You can trust me.
아이고, 유미님 스물여덟 명 호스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Strangler vines and deadly nightshade.
나나.
Aren't they just the cutest?
근데 외국인이 많던데 유미님 방송?
<laughs> 유미님 인싸구나. 어제도 약속 있다고 방종 일찍 가는 거 제가 봤거든요.
The ancestors, the world's messed up, not me.
Friendship is magic.
아, 소울리퍼 하나만 줘요.
Life.
Friendship is magic.
에이, 장난하지마. 나 이런 거 안 좋아해.
Praise the holy light.
말했어.
There's an arrow with you.
Dragoon ready!
음.
Dragon two!
렙업하고 그냥 육나이트 해야겠는데? 소울리퍼 나올 생각을 안 하네. 급발진 오졌고. 와, 이거 나이트 아직도 살아있네, 이 친구? 금방 죽을 줄 알았더니.
Nature will always protect us.
아니, 님들, 근데 이거 흡혈, 아니, 흡혈. <laughs> 스킬 데미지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이거 하면은
Nature knows what to do.
얘 순수 데미지인데 이것도 올라가나? 자, 어서와요. 궁금하네. 네, 나이트 각이 좀 이쁘게 나와가지고 하고 있어요, 지금. 곧 죽게 생겼어요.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 아, 전쟁의 신은 돼요? 어, 그래요?
We'll win the fight! Don't look up!
아니요, 어, 팔 레벨에 어둠의 정령 이성 찍은 사람이 무슨 <laughs> 나이트가 세다고 그러고 있어. 혼나야 돼, 그냥.
이십이 라에 헬라 블라 삼성이었다고. 누가? 난 아닌 것 같은데?
We'll win the fight by dragonfire.
누가 그랬지? 난 아닌데. 나이트 친구 가자마자 드래곤 나이트 나왔네. 키라이도끼 좋아요. 룸망치. 아니 이거 그냥 아예 해적선장 쓰는 사람이 없구나.
I am the knight, the Bat Knight.
아니 소울리퍼 하나도 안 나왔어. 나 운 되게 없는 것 같아 진짜. <laughs> 그만해야겠다. 너무 재수없는 것 같아. 아씨 지겠는데? 아니 소울리퍼가 너무 안 나와. 그렇지 않아요 님들? 하... 나왔네.
Smells like death. Or is it just me?
다음 라운드에 딱 경험치지만 그냥 레벨업 하겠습니다.
Sorry.
왜냐고요? 그냥? <laughs> 전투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아우 렉바. 어우 좋아요.
Ready for takeoff. Oh, my dragon needs to take.
줄까 말까 고민되네. 줘도 괜찮긴 한데.
주는 게 낫겠다고?
I hate.
Toothache?
Free from death. Ah, heaven. Free from death.
<laughs> Is someone...
어둠의 정령 다른 사람이 못사게 통제, 통제해야겠다. 아, 뭐야. 사십 라운드가 아니고 삼십오 라운드였네?
You can't kill what's already dead.
단 내가 레벨업을 너무 빨리 해가지고 사십 라운드인 줄 알았어 지금. 도약비수. 묠니르냐 아니면은 미늘창이냐. 음, 난 공템이 좋으니까 공템 골라야지.
Praise the whole.
Dragoon ready! Dragon two!
아, 맞아. 암살자 다 죽지 않았나? 배치 좀 바꿔야겠네요. 아, 진짜 녹는다. 어둠의 정령 너무 세. 이게 reroll이 빨리 안 돼, 님들. 렉이 너무 걸려갖고 쉽지 않아요.
For the glory of the Holy Knight!
What do we say to the god of... What do we say to the god of death?
Death.
My dragon!
So rude. I thought I was invited to host the wedding.
도감작 할 거 그리고 점술사밖에 없어요. 소울리퍼는 힘들 것 같고. 음. 어, 라비드님 이 등.
Death is at your door.
My dragon needs to take a breath. My dragon needs to take a breath.
아! 근데 드나는 옛날에 해놨어. 나는 이거 점술사가 좀 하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 지지요. 저격하지 마시라고요, 님들. <laughs> 아, 나이트가 사기긴 해. 좋네요. 해? 내일, 내일 이거 박제시켜야지. <laughs> 아씨, 점술사 삼성 찍고 싶었는데. 초반에 말 없는 거 봤냐고? 아니, 할 말이 없어. 오픈하는데 뭐, 뭐, 말할 게 뭐가 있어요. 게임적으로 내가 할 말이 없는데, 오픈, 오픈인데. 아니, 본인들도 다 괜찮게 나왔네. 역시 잘 풀린 나이트가 최고인가? 재밌게 했네요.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